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운명하시는 장면과 또 무덤에 묻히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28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 후에 모든 일이 이미 이루어진 줄 아시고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하사 이르시되 내가 목마르다 하시니.
자, 예수님은 지금 현재 극심한 육체의 고통 속에서 죽으시기 직전의 그 모습이죠. 십자가는 인간이 발명한 그 형벌 도구 중에 가장 고통스러운 도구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수치스럽기도 하고 완전히 발가벗겨서 못을 박기 때문에, 그리고 또 십자가에 달려서 죽어가는 그 사람은 일찍 죽지도 않아요. 길게는 일주일 동안 그 십자가에 달려있다고 합니다. 그 고통 속에서 가장 오래도록 형벌을 받으라는 그런 차원에서 만들어지고 고안된 게 십자가라는 거죠. 근데 예수님은 이 극심한 고통 속에서도 놀랍게도 평안을 유지하고 계십니다. 견딜 수 없는 그 극심한 고통 중에서 예수님은 오직 성경에 기록된 말씀에 대하여 완전한 순종을 염두에 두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나온 말이 내가 목마르다 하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이 말씀은 단지 물을 마시지 못해서 목마르다는 이 말이 아닙니다. 보통 십자가 처형을 받게 되면 피를 많이 흘리죠. 근데 피는 물로 구성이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피를 많이 쏟으면 이 몸은 물에서 물을 필요로 하고 그 이제 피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그렇게 물을 많이 필요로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십자가상에서 느끼는 그 갈증은 물을 못 마셔서 느끼는 갈증하고는 비교할 수 없는 엄청난 고통스러운 갈증이라고 말을 합니다. 이러한 십자가 위에서 예수님은 그 극심한 고통 속에서 고통에 대한 신음소리를 낸 게 아니라 성경의 말씀을 염두에 두시고 그 말씀을 이루시기 위해서 말씀, 입을 여셨다는 거죠.
왜 이렇게까지 주님은 하셨을까요? 여기는 두 가지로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첫째는 예수님 철저하게 아버지 뜻에 따르고 그 말씀을 이루시기 위해서 순종하셨음을 나타내기 위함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성경 말씀에 철저하게 자신을 복종시키셨습니다. 그리고 이것보다 성경을 더 권위 있게 하는 게 있을까요? 예수님은 하나님이시잖아요. 그리고 이 땅에 인간으로 오시기 전에 로고스라는 말씀이셨습니다. 그분이 이 땅에 오셔서 행하신 모든 것들이 자기 자의대로 행하신 게 아니었어요. 전적으로 하나님의 말씀만 염두에 두시고 그 말씀에 자신을 쳐서 복종시켜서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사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나는 스스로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말씀하셨어요. 오직 아버지의 뜻만을 행하실 뿐이라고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성경에 대해서 이러쿵저러쿵 이야기 말을 많이 하죠. 근데 제가 들어보면 지극히 피상적인 지식을 가지고 성경을 온전히 한번 읽어본 사람도 거의 없을 거예요. 그러면서 성경을 이러쿵저러쿵 진리네 아니네, 19금이네 아니네 하면서 성경을 이야기를 합니다. 자신의 경험과 생각으로는 이해할 수 없다고 해서 성경을 인정하지 않는다는 거죠. 여러분, 성경은 영이요 생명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육의 사람, 다시 말해서 거듭나지 못한 사람은 수천 번을 읽어도 깨닫지를 못하는 것이 성경입니다. 오직 거듭난 사람, 하나님의 성령에 이끌리는 사람만이 성경을 이해하고 믿음으로 성경에 반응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이 성경 말씀에 자신을 철저하게 복종시키셨습니다. 그래서 주님 말씀을 보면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 성경의 1.1획이라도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성경에 1.1획 얼마나 사소한 것입니까? 근데 1.1획이라도 그냥 우연히 쓰여진 게 아니라는 거죠. 전적으로 하나님의 영감에 의해서 기록되어졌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어떤 말씀이라 할지라도 의심을 가지고 대하는 것이 아니라 절대 순종해야 할 진리로 대하여야 할 줄로 믿습니다.
내 생각에는 옳게 여기지 않을지라도 우리가 성경에 기록되었다면 그대로 믿고 복종하는 자가 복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성경의 말씀은 진리라고 하죠. 성경의 말씀이 진리라는 의미가 뭘까요? 우리가 성경 말씀을 믿어주면 진리고 안 믿으면 진리가 아닌가요? 그렇지 않죠. 성경의 진리라는 말씀은 내가 믿든 안 믿든 간에 성경은 스스로 자신을 진리로 증명해 내신다는 의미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 말씀을 거부할지라도 성경은 스스로 진리됨을 나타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성경의 권위에 스스로 복종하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구원 얻는 믿음으로 인도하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놀라운 지혜로 함께해 주셔서 그 인생을 가장 탁월한 인생, 가장 영광스럽고 복된 인생으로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는 주님께서 목마르심으로써 주님을 믿는 자들에게 영적인 해갈을 가져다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주님은 생수의 근원이시죠. 그래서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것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신 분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은 사마리아 여인에게 이런 말씀하셨죠. 내가 주는 생수를 마시는 자마다 영원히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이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사마리아 여인이 그 영생하는 그 생수를 마시고 물을 뜨러 온 여인이 물동이를 버려두고 마을로 들어간 거죠. 이게 무엇을 상징합니까? 영생하신 샘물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기 때문에 그래서 영적인 해갈이 완전히 되었다는 거죠. 특별히 예수님은 자신이 목마르다 사마리아 여인에게 말씀하셨죠. 그렇기 때문에 사마리아 여인이 영적인 해갈이 되고 영생하는 생수를 마시고 영원한 구원을 얻게 된 줄로 믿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오늘 본문에서도 예수님은 내가 목마르다 말씀하셨어요. 이 말씀을 하심으로써 오늘 우리가 영적인 해갈이 되고 우리가 구원을 얻게 된 줄로 믿습니다.
영생하는 생수이신 예수님께서 우리의 갈증을 대신하심으로써 믿는 우리에게 영생하는 샘물을 허락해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바로 이런 이유 때문에 예수님은 십자가상에서 내가 목마르다 이렇게 말씀하신 줄로 믿습니다. 이제 30절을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신 포도주를 받으신 후에 이르시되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니 영원히 떠나가시니라.
네. 예수님께서 포도주를 받으신 이후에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니 영원히 떠나가십니다. 다 이루었다는 이 단어는 테텔레스타이라는 헬라어입니다. 이 말의 뜻은 뭐냐면 완성하다, 끝마치다, 지불하다, 완납하다 이런 뜻이 있어요. 이 말씀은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상에서 자신을 내어주심으로써 하나님의 뜻을 다 완성하셨고, 그 하나님의 뜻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을 우리의 죄값으로 내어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자신의 목숨을 내어주심으로써 우리 죄값을 다 지불하셨다는 말씀입니다. 우리의 죄값을 지불하시되 99%만 지불하고 1%는 우리에게 남겨준 게 아니라는 거예요. 다 조금도 남김없이 완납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원을 받는 것은 죄 용서함을 받고 구원에 이르는 것은 내가 뭘 조금 보태는 것이 전혀 없다는 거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분만을 믿을 때 어떠한 죄인이라 할지라도 다 용서되고 온전한 구원의 영광에 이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기독교의 복입니다. 세상 어떤 종교가 오직 믿음으로만 죄 용서를 받고 구원을 이룰 수 있는 종교가 있을까요? 많은 종교들이 있지만 그 종교에서 강조하는 게 무엇입니까? 죄값을 치르라는 거죠. 그래서 고행을 요구하기도 하고 참선을 하라고 하고 그리고 많은 선을 베풀라고 하죠. 죄를 이만큼 졌으면 선도 이만큼 베풀라는 거죠. 속죄의 삶을 삶으로써 그 죄를 용서받으라는 거죠.
여러분, 만약 그것이 효력이 있다면 그럼 뭐하러 종교를 믿습니까? 어차피 내가 노력해서, 내가 희생해서, 내가 참선을 하고, 내가 적선을 하고, 내가 희생을 함으로써 죄를 용서받는다면 뭐하러 종교를 찾아가서 믿습니까? 내가 혼자 하면 되는 거죠. 이것이 자력종교, 자력종교의 결말이죠. 그래서 자력종교는 대부분 이렇게 결말로 끝납니다. 내가 신이다. 불교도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불교 인사말이 성불하십시오 이겁니다. 당신 스스로 부처가 되라는 거예요. 힌두교도 결국 그거 아닙니까? 여러 가지 수행 방법이 있지만 힌두교도 결국 자신이 신과 합일이 돼서 자신이 신이라는 것을 자각함으로써 구원을 받는다고 주장하는 게 힌두교입니다. 그러니까 스스로 구원에 이르려고 하는 모든 종교의 결말은 결국 자신이 신입니다. 뉴에이지도 사상, 그 사상이 오늘날 전 세계에 퍼져 있지만 결국 뉴에이지도 마찬가지예요. 내 안에 내면의 빛을 발견해서 스스로 구원에 이르도록 하는 것이 뉴에이지입니다. 그러나 인간의 죄는 인간 스스로 속죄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내가 누군가를 때려서 한 사람의 눈을 실명케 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내 눈을 하나 빼내면 이게 속죄가 됩니까? 그러면 그 사람의 눈이 다시 회복이 돼서 밝아지나요? 아니죠. 그 회복이 불가능한 겁니다. 나로 인해서 죽었다면 그 사람은 내가 죽는다고 그 사람이 살아납니까? 이게 속죄가 불가능한 거예요. 인간으로서는 인간의 죄를 속죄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무죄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내 죄 대신 짊어지시고 죽으심으로써 우리 모든 죄를 다 속죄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기독교만이 무죄하신 예수님이 자신을 대신 자신의 목숨을 대신 지불하심으로써 우리를 구원하는 그 근거를 마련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소식이야말로 죄 가운데 있는 우리 인간에게 가장 기쁜 복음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요한복음 8장 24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너희 죄 가운데서 죽으리라 하였노라. 너희가 만일 내가 그인 줄 믿지 아니하면 너희 죄 가운데서 죽으리라.
너희가 만일 내가 그리스도인 줄 믿지 아니하면 너희 죄 가운데서 죽으리라.
그러니까 우리가 죄 가운데서 죽어 멸망을 당하는 이유는 죄가 있어서 멸망을 당한다고 말할 수 있겠지만 더 본질적인 이유는 죄 때문에 망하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을 믿지 않기 때문에 망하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이 우리 죄를 대신해서 죽으셨기 때문에. 그래서 그분만 믿으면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를 보실 때 죄가 없는 자로, 그래서 의롭다고 여겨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면 너희 죄 가운데서 죽으리라. 이 말씀을 하신 거예요. 여러분, 세상에 어느 종교가 어느 누가 이런 말씀을 하실 수 있을까요? 오직 예수님 한 분뿐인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운명하신 그 날이 바로 유월절 준비일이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유월절은 유대인들에게 큰 명절이죠. 근데 그 명절에 시체가 달려있는 것은 부정하게 생각해서 그래서 빨리 시체를 내리고자 그래서 유대인들은 그 빌라도에게 가서 그 십자가에 달린 사람들을 다리를 꺾어달라고 요청을 합니다. 다리를 꺾는 이유는 빨리 죽으라고. 그래서 십자가 상에 달린 예수님 양옆에 있는 강도들의 다리를 꺾었어요. 근데 예수님을 보니까 이미 죽은 거예요. 그래서 한 군인이 창으로서 그 죽음을 확인하기 위해서 옆구리를 찔렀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근데 30절에 보니까 다 이루었다 말씀하시고 머리를 숙이셨죠. 여기 머리를 숙이셨어요. 이 헬라어를 보면은 머리를 숙이셨다는 이 단어를 보면 능동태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말이 뭐냐면 예수님의 죽음이 누군가에 의해서 초래된 것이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외부에 의해서 예수님이 죽임을 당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 스스로 자신의 목숨을 던지셨다는 사실입니다. 이 사실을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0장 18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잘 들어보세요. 이를 내게서 빼앗는 자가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스스로 버리노라. 나는 버릴 권세도 있고 다시 얻을 권세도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자신의 목숨을 빼앗겨서 죽으신 게 아니라는 거예요. 스스로 자신의 목숨을 던져주셨다는 겁니다.
우리의 죄값을 대신하기 위해서. 여러분, 만약 예수님의 목숨을 빼앗는 자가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빼앗겼다는 건 무엇을 말합니까? 힘이 없어서 빼앗긴 거죠. 왜 힘이 없어서 빼앗겨서 죽었다면 다시 살아날 수도 없는 거예요. 왜? 힘이 없어서 죽었기 때문에 부활하는 것도 힘이 없어서 못할 뿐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나는 내 목숨을 던질 권세도 있지만 다시 얻을 권세도 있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일들이 성경에 기록된 이것들이 우연히 된 것이 아니라 성경에 기록된 대로 되어지고 있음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죠. 여기서 우리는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는 성경에 기록된 대로 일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확인하게 됩니다. 따라서 분명한 사실은 앞으로도 이 성경에 기록된 대로 일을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성경에 기록된 말씀을 어느 것 하나도 1.1획도 소홀히 여겨서는 안 됩니다. 특별히 내게 듣기에 좋은 것만 취하고 부담되고 두렵게 하는 그런 것들은 멀리하고, 이거는 성경을 대하는 자세가 아니죠. 하나님의 말씀을 대하는 자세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고 우리로 하여금 절제하고 근신하게 하고 조심하게 하고 두렵고 떨림으로 하나님 앞에 서도록 만드는 그 말씀들을 우리가 유념하는 것이 우리가 구원을 얻는 데 더 우리에게 유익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자, 이 예수님께서 돌아가시자 아리마대 요셉과 니고데모 두 사람이 찾아오게 되죠. 요셉과 니고데모는 예수님의 제자이지만 숨어서 예수님을 따랐죠. 그러니까 앞장서서 전면에 나서서 예수님의 제자라고 밝히진 않았지만, 근데 예수님이 막상 돌아가시고 나서 그 누구도 예수님의 시신을 거두는 사람이 없을 때 이 두 사람이 자신의 신앙을 나타낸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일하신 부분 참 신비스럽죠. 여러분, 지금 이 상황이 어떤 상황입니까? 예수님의 제자들마저도 지금 예수님을 떠났잖아요. 그리고 예수님을 따랐던 그 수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을 조롱하고 비방하면서 네가 무슨 메시아냐? 십자가에 달려 죽는 네가 무슨 메시아라고 할 수 있냐? 십자가에서 내려오면 내가 믿겠다. 이렇게 해서 조롱하는 사람들만 그 아래에 있는 겁니다.
더군다나 이 니고데모는 공회원 중에 한 사람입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국회의원 중에 한 사람이에요. 그러면 사회적인 지위가 있고 명성이 있는데 그 지위와 명성을 다 내려놓고 지금 자신을 드러낸 것입니다. 그 유대인들, 특별히 대제사장들과 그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못 박아 죽였잖아요. 그렇다면 제자들도 지금 몸을 사리고 숨어 있는데 이 두 사람은 더욱 숨어 있어야 되는 사람들이었는데 그러질 않고 자신의 신앙을 나타내었다는 거죠. 많은 신앙인들은 결정적인 순간에 예수님 부인하는 걸 우리가 많이 보게 되지 않습니까? 근데 여기 두 사람은 예수님에 대한 믿음을 아주 결정적인 순간에 나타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더군다나 십자가에 죽어가는 예수, 죽은 예수는 사람들에게 실패자로 여기지 않았습니까? 많은 사람들은 이 십자가에 죽은 예수를 실패자로 여기고 가짜 그리스도라고 여겼던 그 분위기 속에서 이 두 사람은 그 십자가에 달려 죽은 예수님을 믿는 신앙을 고백하며 자신을 드러냈다는 것은 작은 신앙이 아닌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참 신앙은 어려울 때일수록 분명하게 드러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모두가 다 좋은 시절, 행복하고 모든 일이 잘 되는 시절에 누구나 다 잘 믿는 것 같죠. 그러나 참된 믿음, 진정한 믿음은 어려울 때, 위기의 순간에 손해가 있고 박해가 있는 참 그런 위협이 있는 그 순간에 드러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성경은 오늘 이 예수님에 대한 헌신, 이 두 사람의 헌신을 기록하고 있죠. 이 두 사람의 믿음에 대해서 많은 이야기를 하고 있지는 않지만, 그러나 이 두 사람의 믿음이 진정한 믿음이고 구원 얻는 참 믿음이라는 것은 분명하게 우리에게 증거해주고 있습니다. 또한 이 두 사람이 주님을 위해서 섬긴 헌신도 명백하게 기록이 되어 있잖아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주님을 위해서 행한 모든 헌신, 수고, 봉사는 주님께서 반드시 기억하시고 마지막 때에 반드시 상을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마태복음 10장 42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누구든지 제자의 이름으로 이 작은 자 중 하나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주는 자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 사람이 결단코 상을 잃지 아니하리라.
냉수 한 그릇은 보잘것없는 섬김이죠. 근데 주님의 이름으로 작은 자를 그렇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대접을 한다면 하나님께서는 그것 작은 것이라 할지라도 결코 잊지 않고 상을 주시겠다고 약속해 주십니다. 하물며 주님은 이런 말씀까지 하셨어요. 나와 복음을 위해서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어머니나 아버지나 자식이나 전토를 버린 자는 현세에 있어 집과 형제와 자매와 어머니와 자식과 전토를 100배나 받되 박해를 겸하여 받고 내세에 영생을 받지 못할 자가 없느니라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현세에서 100배를 받는데요. 이게 가능할까요? 이게 우리가 이 주님의 말씀을 이 액면 그대로 어떻게 받아들일 수 있을까요? 자, 부모를 잃고 형제 자매를 잃었어요. 근데 어떻게 100배를 받습니까? 아버지를 100명을 받는다는 얘기일까요? 네, 그런 얘기가 아니죠. 여러분, 예수님의 말씀을 전하는 자리에 이제 예수님의 친동생들이 찾아와서 예수님을 찾았죠. 그때 이제 친동생들이 찾아온 것을 전해준 사람에게 예수님이 이런 말씀하셔요. 누가 내 어머니면 내 동생들이냐, 내 형제들이냐. 봐라, 내 어머니와 형제들을 보라고 하셨죠. 이 말이 뭐냐면, 여러분, 우리가 주 안에서 다 형제 자매 아닙니까? 여러분이 나의 어머니고 나의 형제고 나의 동생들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땅에서 우리가 비록 복음 때문에 부모를 잃게 되고 형제 자매를 잃게 된다 할지라도 우리가 교회 안에서 우리 어머니요, 아버지요, 형제요, 자매요, 동생들이 이렇게 있다라는 겁니다. 우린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한 가족이고 정말 피로 나눈 그 형제들보다 더 끈끈한 형제 자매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사실은 이 땅에서 우리가 100배를 누리지 못할 수도 있어요. 내가. 하지만 내 후손들이 하나님이 주신 복을 마침내 반드시 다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분명한 사실은 나는 못 누릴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은 거짓되지 아니하니까 반드시 나의 헌신을 통해서 누군가는 100배의 그 열매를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자그마한 헌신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결코 잊지 않고 반드시 보상을 해 주신다는 이 사실을 기억하셔서 정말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주님을 위해서, 주님의 이름을 위해서 헌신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온 땅을 통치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성경에 쓰여진 대로 오늘도 일하시고 성경에 기록된 말씀대로 믿는 자들을 오늘도 구원해 내실 줄로 믿습니다.